이걸 잘하면 정말 굶지 않고 살 수 있어요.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
음.
요즘은 규제가 많아서 투자를 많이 하고 있지는 않은 상태예요.
네. 네.
하지만 가격이 생각 외로 많이 내려갔다 이런 애들이 있으면은 하나씩 매수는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가격이 많이 하락한 곳에서 지금 반등이 좀 보이잖아요.
음. 네, 네.
반등이라기보다는 이제 바닥 다지기 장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인들이랑 한 번씩은 또 가서 봐요.
음. 네.
실제로 그런지.
음. 네.
네, 그래서 최근에도 친하게 지낸 지인분들하고 대구도 갔다 왔었거든요.
응.
네,
음.
어.
대구에 갔더니 핫한 곳은 많이 올랐더라고요. 한 달 반 사이에 한 일억 오천씩, 네,
아, 그 요 사이에 한, 한 달 사이에.
아.
일억 오천씩 올랐더라고요.
일억 오천씩?
그러니까,
네, 네. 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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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구에서? 아, 중구 많이 올랐지.
중구. 중구 대장 이런 애들이 지금 거래 많이 돼가지고 많이 올랐더라고요.
예, 예. 어. 음.
항상 그 동네에 가면 입주장이 끝나가는 분위기인 데 있잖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그런 데 가게 되면 이 년차, 사 년차 아파트들이 한번 꺾였기 때문에 대구 자체가 많이 꺾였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수도권에 꺾인 것보다는 심리가 굉장히 무서운 상태였기 때문에
네. 맞아요. 예, 예.
음,
많이 꺾인 그런 곳들을 가서 보면 실제로 하락폭이 너무 커서 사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음,
음.
저도 깜짝 놀랐어요. 부동산 사장님들이 너무 바쁘시더라고요. 전화 받으신.
와, 대구에서.
음.
네, 네.
대구에서
그니까 이런 거는 현장에 가봐야 좀 느끼는 거죠.
어, 맞아요.
예, 예.
이게 우리 시계열이나 네이버의
안 보여.
안 보여요.
부동산에는 안
안 보여요.
좀 늦지.
보이는, 네, 안 보이던데, 울산의 지엘시티 자이라고 입주장을 하고
그렇죠. 맞아요. 예. 음. 네, 네.
입주장.
있거든요.
예.
음.
걔네들도 타이밍이 좋아서, 그러니까 작년 십이월, 일월에 입주장이었던 애들은 굉장히 하락을 못 견뎠어요.
음. 못 견뎠죠. 예.
투자자들이 또 많이 던지기도 했고, 그래서 내 역전세 때문에 이제 자금이 필요하니까, 그리고 전세를 못 맞추니까.
역전세도 많이 맞아서. 음. 음.
왜 우리가 작년에 금리가 갑자기 너무 올랐잖아요.
음. 네.
오르다 보니까 전세 값이 너무 떨어져서,
그러니까
너무 떨어지고 오히려
네.
전세값이 떨어진 것도 떨어진 건데 가격을 싸게 해도 안 들어와.
어, 맞아요. 네.
전세 자, 수요 자체가 없어.
맞아요. 전세 자체를 안 해.
아, 네.
어. 차라리 월세 살아버리고.
그래서 시, 작년에, 맞아요. 네.
예.
작년 그래서 십이월에서 이, 삼월까지 입주장 했던 단지들은 굉장히 힘들었어요.
음.
어.
음.
하락폭도 너무 컸고.
하락폭도 너무 크고.
저는 이제 부산 쪽에 그런 입주장 하는 애를 이제 월세와 그 대출로 세팅을 해서 돈을 얼마 안 들여서 등기를 하긴 했거든요.
음,
음.
근데 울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입주를 하고 있어서 생각보다 얘네는 선전하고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런
음,
아.
애들을 이제 돈이 있었다면 이제 이렇게 투자를 십이월, 일월 정도 자기가 입주장에 대한 리스크를 조금 감내할 수 있었던 사람들이라면 그때 마피를 샀어도
음. 음. 음.
음,
어, 그쵸?
음.
원래 사람의 심리가 그렇잖아요.
그쵸.
마피였던 애가 마피 삼천에 샀는데 마피 천에 팔아.
음.
그러면 사는 사람은 싸다는 느낌이기 때문에 팔 수가 있거든요.
맞아요. 그치,
음,
네.
그치. 예.
그런 용기만 있었더라면 이제 그런 것들을 사서 지금 입주장에 다 플러스 피로 돌아서서 플러스 육천, 칠천씩 거래가 되거든요.
음. 음.
지웰이요?
오, 그럼요. 네.
와, 반등폭이 엄청,
어, 바, 반등을 많이 했네. 어,
엄청나죠.
그게 전세가 올라와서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아니, 그런 것도 있지만 저는 이제 약간 우선 십이월보다 심리가 좋아졌어요.
심리가 좋아졌어.
음,
심리가 좋아지고 금리는 많이 내리진 않았어요.
예. 음.
하지만 금리가 더 상승할 거라는 기대는 없어졌고,
음,
음.
그리고 이제 거기가 제가 항상 느끼는 건데 분양권 자체가 그 실수요가 얼마나 버텨주는지만 정확하게 파악하면 버틸 수가 있는 거죠.
맞아.
그
네.
음.
거기가 생각보다 실수요가 많았던 거예요.
아,
음, 직주 근접에 대한 수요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새 아파트에 대한 니즈가 필요했던 동네였고,
음. 음.
하이, 별로 없어.
동구에는 진짜 새 아파트 없으니까.
맞아요.
예.
네, 네. 그래서 입주장을 굉장히 잘 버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놀랬어요.
어.
그래서 아, 투자라는 게 기회가 항상 있어요.
음.
근데 우리가 다 오늘 끝날 것처럼 하지만 어디선가는 또 돈 벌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걸 잘하면 정말 굶지 않고 살 수 있어요.
맞아. 예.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 마르지 않는 샘인가?
어.
아, 네, 맞아요.
어, 그 약간 그런 느낌인
음,
네.
거죠?
그리고 맞아요.
저도 같은 생각을 하는 게 수도권도 똑같이 움직이지 않고 전국 부동산이 똑같이 움직이진 않아요.
네네. 네, 맞아요.
어, 쳐다보다 보면 분명히 싸게 나오는 데들이 있어.
네. 네, 네, 네.
어, 그런 애들은 사놓고 기다렸다가 또 이제 팔고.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앞에 또 좋은 말씀 하셨던 게 마피 삼천에 사서 마피 천에만 팔아도 이천 수익이잖아요.
네네. 마피 이천 파월라도 맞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싸게만 사면, 어, 싸, 어떻게든
맞아요. 네.
맞아.
네.
싸게만 사면 수익이 난다. 저도 사실 그 주의라서 저는 쫄보 투자라고 얘기합니다.
네, 맞아요. 네.
저는 <laughs> 고점에서 사는 거는 싫어하고 어떻게든 싸게.
아, 안정적인 투자하시는 거죠.
쫄보.
예,
어,
네.
쫄보지 쫄보.
이게 고점에서 안 사는 거 자체가 굉장히 사람을 편하게 해주는 게 있잖아요.
맞아요.
내가 적당한 가격에 분석을 잘하고 사는 아이들은 쉽게 버리질 않아요.
음, 음.
네, 어떻게 하든지 걔네를 가져가는 게 좀 있죠.
가져가죠.
네, 그런 투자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예.
사람들이 너무 조급하지만 않으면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네, 기회가 항상 있고, 그리고 뭐 굳이 갭 투자 아니라도 분양권도 수익이 날 수 있고, 재개발도 날 수 있고, 재건축도 날 수 있고, 이게 이건 너무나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꼭 내일 못 사면 오늘 못 사면 끝날 것처럼 나한텐 기회가 없을 것처럼 하면 안 되고, 항상 공부하고 있고 항상 지역 보고 있고 관심 있는데 내가 이거를 사면 좋을까 안 좋을까 했는데 고민을 계속 하다 보면 기회가 항상 있지 않나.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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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아. 응, 음,
그러니까 저는 이게 다른 것 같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음.
음.
아, 오늘, 내일 사야 되는데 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어, 그쵸, 그쵸, 그쵸,
그치.
그러니까
그쵸.
예,
네.
뭔가를 빨리 찾아야 돼.
예.
네네.
근데 그게 갑자기 뚝 하고 나오냐고요. 그러면 사람이 조급해지는 거야.
맞아요.
그러면서 아, 이거 안 사면 없어질 것 같은데?
그치. 음,
음,
그러다가 고점에 다 사버리는데 보통 잘하는 사람들은 그냥 계속 봐.
맞아요.
안 사도 돼.
예, 예.
지금 안 사도 돼. 그냥 계속 보다가 보면은 갑자기 어느 순간 어? 이거 뭐지? 싼데?
음.
음.
그런 게 딱 갑자기 딱 온다고 그러면
맞아요. 네, 맞아요.
그쵸. 예.
네, 맞아요.
그러면은 사고. 그러면 조급할 게 없어서 진짜 말씀하신
음,
그리고 이제 부동산 투자를 해야지라고 마음먹은 사람들은 무조건 사야 부동산 투자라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것처럼.
음,
있죠.
음,
음,
지금의 상태는 잘 안 보고, 그리고 매물 딱 하나만 봐.
음, 음,
그러고는 그 매물을 내가 무조건 사야겠어. 마음까지 먹는 거죠. 그 매물이 없어지면 더 오른 게 나오겠지?
음, 음.
그러면서 마음이 또 급해. 그래서 저는 자주 얘기하는 게 나한테 옵션이 많아야 돼. 여기 살 수도 있고 저기 살 수도 있고 옵션이 많아.
맞아요.
맞아,
그러면은 이거 try 해봤다가 내가 원하는 가격 아니네?
네, 맞아요. 네. 음, 맞아요.
음, 버려? 그럼 다른 데. 어,
맞아.
네, 맞아요.
이거 버려? 또 다른 데. 기회는 항상 있으니까.
네, 맞아요. 어, 맞아요.
예, 그렇게 투자를 하면
맞아요. 진짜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싼 거를 항상 고를 수가 있- 살 수가 있지.
좋다. 근데 미담님한테 제가 지금 방금 서운한 게 있네요.
네.
뭐야?
왜 이런 얘기를 우리한테 안 해줬습니까?
<laughs> 왜?
그,
왜 이제서야 지금 유튜브에서 하는 거예요, 이거?
아니, 아니, 저는 도움이 된, 되려고 나왔는데, 이게 도움이 돼야 될 텐데요.
어.
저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아, 왜? 요즘은 사실 투자하기는 좋지 않으니까 아주 활발하게 하진 않지만 그래도 꾸준히 보면서 싼 거 나오면 산다.
네. 아, 네네네. 아, 그럼요. 네, 네, 네.
저도 올해만 두 개 질렀어요.
어우,
아우,
음, 싸, 싸게 나오더라고요.
대단하십니다. 아, 네.
음, 싸게 나오는 건 사야지. 그러고 묻어놓으면 되니까. 그죠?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게 경험을 쌓는 거의 일종이잖아요.
아, 지금 막 소름 돋아.
그렇죠. 한번 내가 예를 들어 수익을 본 게 자기한테 맞는 거, 맞는 투자일 수 있거든요.
맞아.
어,
어, 네. 그러니까 그 투자를 놓지 말고 그거랑 비슷한 게 그 동네에 또 나오면 또 해보는 거예요.
맞아.
음,
네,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그, 그 대방역 앞에 있는 삼정그린코아를 팔았을 때 걔와 비슷한 애를 아산에 또 하고 있었어요.
네, 네. 음.
비슷한.
이, 이것도 왜, 오, 저한테는 얘기 안 했어요, 왜?
특이하죠. 아, 그래요? 네.
네. 아니, 저도 같은 생각을 하는 게 결국에는 복사해서 붙여넣기다.
<laughs> 네. 어, 그쵸,
어,
어, 내가 공부한 대단지의 구축, 그다음 사람들 살기 좋은 여기에 한번 투자를 했다면 다른 지역에도 그 비슷한 유형들이
그쵸, 그쵸. 음, 음.
있어요.
맞아요,
있잖아요.
막,
그러면 거기가 일단은 첫 번째 내가 투자 검토할 대상이 되는 거죠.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익명 내가 한번 경험해 본 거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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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면 재건축도 비슷할 수 있죠.
네, 네, 네.
재건축도 아직 재건축이 막 활발하지 않은 곳인데 재건축에 내가 들어갔더니 어, 동네가 이렇게 바뀌네? 한번 경험을 해봤어.
음, 음,
다른 지역에도 그런 애가 또 있단 말이죠.
어, 맞아,
그래서
음, 맞죠.
맞아.
결국에는 내 경험치를 계속 복사해서 붙여넣기, 복사해서 붙여넣기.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가 이제 마음에 들어서 산 지역을 하나 가지고 있으면 그 지역을 다 알게 돼요. 결국에는.
맞아.
아, 맞아.
계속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예.
네.
안테나를 꼽는다고 하는데, 뭐, 어, 보게 돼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안테나. 음.
그냥
그쵸.
맞아요.
예.
자연스럽게.
네.
예.
왜냐면 내 집이 잘 있나 궁금하거든.
어, 그럼요.
일단 거기서부터
맞아.
그럼요.
시작이야.
그럼, 어.
어, 그럼요.
그럼 옆에 단지는 올랐나? 어, 이렇게
어, 어,
맞아요.
보고.
네, 맞아요.
어. 저는 그러면서도 더 하급지까지 보면서 더 싼 건 없나?
네.
<laughs> 이 동네에 더 싼 건 없나?
<laughs>
이렇게.
이게 사보는 경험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네.
저는 이 사보는 것도 어, 이미 미담님이 이제 없던 시절에 그렇게 사서 경험치를 쌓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사실 갭이 워낙 크고 하다 보니까 한 번에 많은 돈을 태워야 되는 부담이 있긴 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음,
네, 맞아요.
근데 그렇게 해서 한 번에 태워가지고 잘 되면 좋은데 잘못됐을 경우에는 또 타격이 너무 크잖아요.
네. 맞아요. 어, 맞아요.
음,
그래서 지금 박정민 님도 딱 그 얘기네요.
네, 맞아요.
지금은 갭도 크고 초보가 힘든 시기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네. 맞아요. 네. 네.
이랬을 때 좀 해줄 조언이 있으실까요?
저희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제일 먼저 분양시장이 움직였잖아요.
음. 네.